안녕하세요. 투자하는 아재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어떻게 투자의 방향을 결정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십팔 일 새벽 한 시 사십 분인데요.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지나면 에프오엠씨에서 보폭이 결정이 됩니다. 보통 시장에서 영 점 칠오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죠. 보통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일 퍼센트가 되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울트라 스텝이 돼도 싼 자산을 줍줍하는 그런 투자자이기 때문에 뭐 떨어지면 더 주스면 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멘탈을 잡고 투자를 하고, 투자자들 분 중에 지금 리세션 때문에 투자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최근 증시도 관망세, 그러니까 개인들이 그렇게 이제 매수세가 확 줄었기 때문에 수급이 지금 불균형이 광-, 굉장히 심하죠. 지금 외인 공매도가 판을 치고 있는 시장입니다. 전문가들도 일-, 일부 전문가들은 경기 불황이 온다, 리세션이 온다, 극심한 경기 불황이 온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혼돈이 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전문가들이 말한 장단기 금리 역전 때문에 리세션이 원인이라고 말씀하시는데, 사실은 저는 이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. 지금 왜냐하면 미국의 바이든이 입장에서도 지금 십일월 팔일에 중간선거가 있는데 어떻게든 지지율을 이-, 끌어올리기 위해서 인-, 인플레이션을 누르고 장단기 금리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시진핑이 이십이 년 경제성장률 오 퍼센트를 공포한 시점에서 더 이상의 코로나가 창궐하더라도 뭐 경제 봉쇄나 이런 거를 할 분위기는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원자재 가격도 안정세에 접어들었고 유류도 안정세에 접어든 것으로 보이고, 이제 최악은 아니라는 거죠. 아직 높긴 높습니다. 둘 다. 예, 더욱 그런 생각이 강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저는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지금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. 혹시라도 뭐 그런 공포가 있다고 하면 분할 매수로 다가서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항상 분할 매수를 강조하는데요. 그 이유가 리스크에 대한 개념입니다. 분할 매수를 하면 리스크가 당연히 줄어들죠. 예, 줄어듭니다. 분-, 리스크 감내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정말로 큰 차이거든요.
나에게 오천만 원이 있다 이럴 때 한 번에 오천만 원을 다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, 만약에도 있으니까 저 같으면 한 천만 원씩 다섯 번으로 나눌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자신이 없거나 그러면 오백만 원씩 열 번에 나눌 수도 있을 거고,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 리스크는 당연히 줄어들고, 그리고 쌀 때마다 주스면 당연히 안전 마진이 있기 때문에 잃지 않는 투자로 귀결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아, 제 경험상 그렇고요. 그리고 과거의 기록으로 봤을 때도 금리 인상기 시대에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시기에는 신흥국 지수의 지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지금이 그럴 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증시가 저는 좀 괜찮다고 봐요. 지금 우리나라는 반도체 그리고 뭐 자동차 같은 그런 장치 산업이 이제 주가 되는데 분위기가 굉장히 좋거든요. 예. 일부에서는 반도체의 수급이 꺾이지 않았냐 이런 생각을, 그러니까 얘기가 들려오는데요. 삼성전자에서 이제 이 분기 예상 실적 발표할 때 얘기했지만 에이치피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수요가 견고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에이치피씨 같은 고성능 칩들은 지금 뭐 없어서 못 산다는 거죠. 반면에 이제 디램 같은 거는 이제 수요가 조금 꺾이지 않았냐라는 이제 걱정이 들고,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오늘 실적 발표에서 지금 재고가 쌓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저는 둘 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얘기가 둘 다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렇지만 이런 부분들은 이미 시장에서 다 반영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. 긴 호흡으로 봤을 땐 반도체는 수요가 늘 수밖에 없다. 계속 성장되는 섹터다, 산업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리고 더더욱이 지금 삼성전자는 내년에 그 주주환원 정책이 있어요. 특별배당금 또는 자사주 매입이죠. 어느 방법으로 주주환원 정책이 이제 결정할지 모르지만 삼성전자가 어, 특별배당금으로 된다면 그 돈으로 다시 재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자사주 매입으로 한다면 이제 주-, 증시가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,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그런 호재가 되죠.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 봤을 때도 지금은 사야 된다. 특히 삼성전자의 매력도는 굉장히 높다. 안전마진이 뭐 특별 배당금을 된다 그러면 배당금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될 거니까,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충분히 지금은 투자를 할 매력이 너무나 넘쳐난다. 더 이상 나쁠 수 없다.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공매도에 관한 내용인데요. 최근 금융위에서는 기관과 외인의 무기한 공매도에 대해서 개인들의 공매도 기간을 연장해 주는 걸로 방향을 잡은 걸로 알고 있는데 참 좀 웃음이 나오더라고요. 처음에 이게 뭐 근본적인 대책이 될 것이냐 참 의심이 갑니다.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공매도에 대해서 손을 보겠다라고 말씀하셔서 내심 좀 기대 아닌 기대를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. 음, 저는 사실 이 무기한 공매도에 대해서는 생태 교란종이라 생각하거든요. 한국 증시의 생태계를 교란하는 교란종. 옛날에 황소개구리가 문제가 된 적이 있었죠. 우리나라 생태계에서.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? 생태 교란종을 없애기 위해서 황소개구리를 막 잡았죠. 천적에 관한 연구도 많이 했고, 그쵸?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생태 교란종을 잡기 위해서는 어, 그 교란종을 포획을 하든가 아니면 그에 맞는 천적을 통해서 그 교란종이 더 번식하는 것을 막기 위한 방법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한 방법을 강구할 생각은 하지 않고 그렇게 눈 가리고 아웅식의 대책을 한다는 건 참 실망스러운 이야기입니다. 이러니 우리나라가 금융후진국이라는 얘기를 듣는 것 같아요. 음, 뭐 이런 얘기가 수면으로 올라온 것도 자체가 고무적인 일이긴 하지만 또한 이런 내용이 또 기사화가 됐으니까 좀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욱이 재밌는 기사가 하나 떴는데요. 그 기사 내용을 보면 좀 기도 안 찹니다. 한번 볼까요? 이러니 주가 바닥 한투증권 삼전 이천오백만 주 공매도 위반. 내용이 뭐냐면 한국투자증권이 이천칠 년에서 이십 년 동안 삼성전자 주식 이천오백만여 주를 공매도하여 제한 규정을 위반한 것으로 드러났다. 이게 내용이 허위 공매도예요. 허위 공매도. 진짜 공매도처럼 속이고 거래 행위를 한 것이다. 지금 이렇게 쭉 내용을 보면 삼성전자만 이천오백오십이만 주, 지금 육만 원이라고 했을 때는 지금 일조 오천억 정도 됩니다. 하이닉스 뭐 십만 원 정도라고 하면 삼천팔백오십억이에요.
참 이게 다 해서 한 이조 정도 될 것 같은데, 이 내용을 보면 걸려도 솜방망이 처벌, 기관명 공개 안 돼. 자본시장의 고질병인 불법 공매도가 근절되지 않는 원인으로 금융당국의 솜방망이 처벌과 비공개 간행문이 거론된다. 이거 뭐 걸려도 기관명이 공개가 안 되니까, 예. 그리고 처벌도 솜방망이라니까. 딴 기사를 보니까 이게 한 팔억 정도 과징금이 나온다고 하는데, 과태료가 참 조단위 해먹고 과태료 팔, 팔억 내면 정말 뭐 솜방망이죠. 어? 누구라도 하고 싶겠어요, 그쵸? 이러니 이러한 것들부터 해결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. 이러니까 금융위에서 어? 공매도에 대해서 손을 못 대는 거예요. 예. 이거부터 해결, 하루빨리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더 이상 금융 후진국으로 남지 말자고요. 예, 공매도부터 해결하고 이 시장의 흐름부터 건전하게, 예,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하루빨리 건전한 생태계 환경을 위해 생태계 교란종을 없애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